안녕하십니까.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말씀해 주셨습니다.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기억에 남습니다. 생각에 남습니다. 듣고 싶습니다. 곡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같습니다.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 많이 봤습니다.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전부 아니겠습니까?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- 올해 신인으로 입단한 외야수 한승현이라고 합니다.
바로 어제 따끈따끈한 데뷔, 데뷔 첫 안타를 치셨는데요.
네.
너무 축하드립니다. 불과 몇 시간 전이라 그 감흥이 아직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제 예상보다 좀 늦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쳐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데뷔 첫 안타라 더그아웃 반응에서도 엄청 많은 환호가 있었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칭찬이 있을까요?
네. 치고 들어갔을 때는 이제 코치님, 그리고 형들, 그리고 친구, 이제 재엽이까지 다 너무 축하한다고 얘기 많이 해줬고, 시합 전에 이제 선발 나간다 들었을 때 이제 재엽이가 오늘 뭔가 느낌 좋다고 이제 진짜 칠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어, 가족들도 되게 뜨거운 반응을 보여줬을 것 같은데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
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한테 다 연락이 와 있어가지고 전화를 한 통씩 드렸는데 이제 아빠도 너무 축하한다고 해주, 해주시고 엄마도 너무 잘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
한승현 선수를 많이 응원해주는 팬들 역시 많은 축하 메시지를 보냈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메시지가 있을까요?
네. 신인이고 하다 보니까 너무 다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냥 좋은 모습 많이 보여달라고 그렇게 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지난 유월 이십이일 삼성전 칠 회 초 김지찬 선수의 타구를 침착하게 잡으시고 또 바로 다음 이닝에 디아즈 선수의 어려운 타구를 자세를 낮춰가면서 완벽하게 잡아갔는데요.
네. 네.
이렇게 뛰어난 수비 실력의 비결은 무엇일까요?
어, 네. 그날 타구는 당연히 잡아야 될 타구를 잡은 거고, 이제 이 군에서부터 박정현 코치님하고 수비 부분에서 이제 준비 잘해서 올라오고, 일 군에서도 이제 동혁이 형도 조언 많이 해주고 유재진 코치님께서도 이제 수비 훈련 많이 시켜주셔가지고 이 군에서부터 준비 잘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도 잘 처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당시에 비가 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불편했던 거나 그런 건 없을까요?
그래도 아마추어 때도 우천 경기를 해보고 프로 와서도 이제 이 군에서도 비 올 때도 해보고 했었는데 시간대만 좀 달라지고 이제 비 오는 경기는 그래도 좀 했었어가지고 딱히 불편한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또 이제 자이언츠 티비 퓨처스 영상에서 이병규 코치님과의 케미가 정말 돋보였는데요.
네. 네.
평소에도 이병규 코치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는 편일까요?
이 군에서부터 이제 이병규 코치님이 타격 코치님이시다 보니까 타격할 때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, 뭐 제가 이제 신인 선수다 보니까 이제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는데 그냥 이제 타격 쪽에서 계속 이제 뭐 안 될 때는 지적도 해주시고 잘할 때는 잘한다 이렇게 좀 그런 얘기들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
혹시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건 있을까요?
네. 어, 지금 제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여기 올라오기 전에 바로 이제 코치님이 자이언츠 티비 왔었는데 인터뷰 한번 해라 하셔가지고 이제 뭐 올해 목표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는데 이제 제가 일 군 올라가는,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병헌 코치님께서 왜 너 마음대로 내려오는 거 정하냐, <laughs> 이제 그거는 감독님이 정하는 거지 해가지고 그때 기억이 제일 생각에 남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에 바로 콜업 얘기 들어가지고 신기하기도 했어요.
되게 재밌는 일화가 있었네요.
네.
올해 목표가 원래 일 군 등록이었는데 벌써 일 군 등록된 지 한 달 정도 됐어요.
네. 네.
어, 그 목표를 벌써 이뤄내신 만큼 혹시 새롭게 생긴 목표가 있을까요?
어, 이제 원래 올해 목표였던 다치지 않고 시즌 잘 마치고 일 군 무대 경험하는 게 원래 목표였는데 이제 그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이제 똑같이 이제 시즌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시즌 완주할 때까지 부상 없이 이제는 일 군에서 최대한 오랫동안 좋은 모습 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그게 목표입니다.
데뷔 첫 해에 일 군 무대 경험은 사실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.
네. 네.
그만큼 매 경기가 새롭고 특별할 것 같은데 프로에 올라와서 가장 크게 느낀 변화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
어, 일단 아마추어 때보다 당연히 이제 일 군 무대에서 이제 이렇게 많은 팬분들, 이제 관중들 속에서 야구를 한다는 게 가장 이제 분위기적으로 가장 큰 변화인 것 같고, 이제 야구하는 거는 이제 똑같이 계속 해왔던 야구니까 그거는 똑같이 한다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. 그냥. 관중들이 많아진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. 네.
야구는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도 궁금한데요.
어렸을 때 이제 그냥 아버지가 야구장 많이 데려다 주셔, 데리고 가셨는데 그때 야구 보면서 그냥 재밌다, 뭐 이제 야구하는 선수들 보고 이제 멋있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제가 야구 한번 해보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
아버님 얘기가 나와서 같이 여쭤보는데요.
네.
스레드에서 아버님께서 많이 응원해주시고 계시는데 그 사랑과 응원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아버님께서 해주신 조언 중에 특히 마음에 남는 말씀이나 가슴이 따뜻해지는 기억이 있을까요?
그냥 이제 기회는 열심히 하다 보면 누구나 다 오고 그 기회를 잡는 거는 선수 몫이니까 그냥 하던 대로만 잘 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박재혁 선수 아까 얘기했듯이 함께 출퇴근도 하고 같이 더그아웃에서 얘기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 많이 친하신 것 같은데 평소에 또 어떤 얘기를 주로 나누는지도 궁금한데요.
네. 네. 어, 재엽이는 이제 올해 드래프트에서 유일하게 고졸 야수로 재엽이랑 저만 드래프트가 됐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서로 의지하는 것도 많고 이제 재엽이랑 얘기는 뭐 딱히 막 그렇게 진지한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서로 뭐 장난치고 그냥 이제 서로 그냥 말동무 하면서 그렇게 그냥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.
어, 그 야구하면서 혹시 본받고 싶은 선수나 친해지고 소-, 싶은 선배가 혹시 있을까요?
어, 지금은 우선 본받고 싶은 선배는 여기 이제 롯데 주장 전준우 선배님 가장 본받고 싶고, 친해지고 싶은 선수는 똑같이 전준우 선배님이 좀 <laughs> 친해져가지고 이제 좀 많이 뭐 좀 많이 물어보고 하면서 조언도 많이 듣고 싶습니다.
어, 아직 등장곡이랑 응원가가 없으신데 혹시 생각 중인 등장곡이 있으신지, 그리고 응원가는 어떤 느낌이었으면 좋겠는지도 궁금해요.
네. 네. 어, 등장곡은 이제 뭔가 좀 이제 팬분들하고 팬분들께서 이제 다 같이 좀 떼창으로 그렇게 불러주실 만한 노래였으면 좋겠고, 응원가는 좀 신나는, 네, 똑같이 다 그냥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곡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좋아하는 응원가가 있을까요?
어, 지금 들어본 거 중에는 민재형 응원가가 제일 좋은 것 같, 같습니다.
지금 등번호가 백육 번에서 삼십오 번으로 바꾸셨는데 삼십오 번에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?
네. 네. 제가 선택한 건 아니고 이제 콜업 됐을 때 나승현 매니저님께서 골라주신 번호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매니저님께서 잘 골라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
어, 그리고 뛰어난 수비력을 보여줘서 팬들 사이에서 네 번째 마트료시카 중견수라는 말이 나오는데 혹시 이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?
네. 네, 많이 이제 인터넷에서도 많이 봤습니다. 어, 그래도 일단 팬분들께서 이렇게 어쨌든 계속 이제 뒤에 누가 지금 부상이 좀 많은 상황인데 그 뒤에를 이제 그래도 잘 받쳐주고 있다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져가지고 저도 좀 뿌듯하기도 하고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그럼 이제 공통 질문 드릴 건데요.
네.
나에게 롯데란?
저의 꿈을 이루게 해준 팀이고 이제 앞으로도 제가 계속 뛰어야 될 팀이니까 그냥 너무 고마운 팀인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나에게 야구란?
야구는 뭐 제 인생의 전부 아니겠습니까? 지금 거의 이제 스무 살인데 거의 인생의 절반을 야구를 하면서 살았으니까 인생의 전부인 것 같습니다.
그럼 이런 인생의 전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한마디.
어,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이렇게 일 군에서 기회를 받게 됐는데 이렇게 많은 응원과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 일 군에서 더 많은, 많은 플레이와 좋은 모습 보여서 이제 일 군 팬분들께 제 이름을 더 각인시킬 수 있게 신인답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